네, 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이고요. 저는 싱가포르에 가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12월 28일인데 연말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기 게이트까지 오는데 평소보다 한 2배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직항은 80, 경유는 45만 원 정도더라고요. 저는 2달 전에 예매를 해서 25만 원 주고 편도 항공권을 끊었습니다. 충칭에서 하루 경유를 하는데 10,000원에 픽업, sending까지 해주는 1인실 호텔을 잡았습니다. 경유지에 뽕을 뽑으려고 중국 가서 손발톱 네일을 받으려고요. 가격이 한국의 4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저는 충칭 장베이 공항에 도착을 했고 픽업 나와주신다고 해가지고 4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4층으로 가려고요. 입국 심사는 금방 끝났어요. 카드를 적는 키오스크가 있어가지고 거기 키오스크에 한국인은 visa free entry 클릭하면 된다고 해서 그거 클릭하고 묵는 숙소랑 비행기편 정보 입력하니까 QR코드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찍으라고 해서 찍었는데 입국 심사할 때 그거를 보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자동으로 정보가 넘어간 것 같습니다. 82JJE 차량 번호. 아, 출구가 막혀있다. 저쪽으로 나가서 가야겠네. 너무 먼데? 3번으로 가야지. 충칭이 중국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승지라 잠만 자고 싱가포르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저녁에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치안도 되게 좋아서 새벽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출구는 무조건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5번 쪽으로. 다시 4번 쪽으로 나가서 여기 남쪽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해요. 한 15도 정도라고 하는데 반팔에 얇은 바람막이로도 아주 충분하네요. 82JJE. 차량이 안 보여가지고 연락했더니 이제 출발하는 것 같아요. 짙은 갈색 7인승 차량의 번호판에 주목하세요. 지금 30분째 기다리는 중인데 차가 많이 막힌대요. 아, 근데 날씨 진짜 구리다. 구름이 하나도 안 보여요. 이게 미세먼지인가?
谢谢. 근데 찾아보니까 지하철 타고 가면은 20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갈 걸 그랬어. 그래도 편하게 왔으니까 여기입니다. 르호 호텔. 네, 체크인을 했고 내일 아침 7시 25분 비행기인데 5시까지 내려오면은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 진짜 오래됐다. 잠만 잘 거여가지고 진짜 제일 싼 곳을 예약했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추울 것 같은데? 화장실이 이렇게 턱이 있네요. 네, 저는 짐만 두고 바로 나왔고요. 길거리에 마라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갈 건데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오, 귀엽다. 오, 여기 같은데 906호? 안녕하세요. 안에서 담배 피우고 계신. 안에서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우고 있고 아저씨가 <laughs> 네일을 해주고 계시는데 사진이랑 안에 내부도 너무 다르고 가격도 달라서 그냥 나왔습니다. 아, 배고프다. 뭘 좀 사 먹어볼까요? 저거 탑1 먹어야겠다. Thank you. 好好 맛있는데? Excuse me? Subway. 네일 받는 거는 포기하고 지하철을 타고 여기 되게 예쁜 산책로가 있다고 해서 산책로를 한번 가볼까 해요. 티신강역으로 가면은 산성 산책로라는 곳을 갈 수 있는데 여기가 예쁘다고 해요. 따뜻하고 너무 안 달아서 맛있어요. 오케이. 여기 공원 바로 옆에 지하철 타는 곳이 있었어요. 인터넷에 보면은 지하철은 무조건 현금으로 된다고 적혀있는 정보가 있는데 알리페이에 여권이랑 카드 정보 등록하면은 QR코드로 지하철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10호선 타러 쭉 내려가고 있는데 엄청 깊어요. 42분 걸린다고 해요. 여기 알리페이 어플 들어가면은 transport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메트로 누르면은 이렇게 QR코드가 떠요. 짐 검사를 하나 보네.
오, 성공! 또 내려가네. 지하철은 완전 잘 돼 있어요. 한국 지하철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치신강역에 내렸습니다. Scan to exit 하면은 오, 7원 나왔어요. 1,400원. 여긴 것 같아요. 산성공원. 제가 새벽 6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8시 반 정도가 됐어요. 사실 엄청 졸립니다. 그래서 그냥 숙소로 돌아갈까 하다가 야경 볼만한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예뻐가지고 졸린 눈을 부여잡고 나왔습니다. 7위안이면은 여기 중국 물가에 비하면 좀 비싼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에스컬레이터 한 5개째인 것 같은데 아, 진짜 덥다. 여기 3번 출구로 내렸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아서 지금 디디 택시를 잡았습니다. 한 2,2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야오.
你好，3718。
산선 산책로라는 곳에 내렸는데 웬 계단? 모르겠다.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쪽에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산성 산책로 올드타운으로 가는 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처럼 아무 정보 없이 이렇게 도시에 오시면 헤매니까 여러분들은 꼭 여기저기 알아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내려서 블로그 찾아보니까 아까 내린 지하철역에서 쭉 내리막길로 오는 길이 있더라고요. 아, 괜히 택시 탔어. 와, 아기자기해. 저기 저렇게 야경을 보면서 음료를 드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 사이사이에 음식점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올드타운. 아, 여기 화장실도 있네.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골목으로 가봐야지. 아이고야. 너무 더워서 겉옷을 벗었습니다. 어이씨, 무서운데? 아, 일로 가면은 아까 그 지하철이 나온대요. <laughs> 이게 끝인가? 아까 저 위로 올라갔었어야 되나? 이제 다시 큰 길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마 또 제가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 산성 산책로를 좀 더 보려고 했는데 제가 길을 잃기도 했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여기 또 십팔계라는 올드타운 같은 곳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 들렸다가 홍야동 야경 전망대라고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대요. 거기까지 한번 들렸다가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 십팔계 거리인 것 같아요. 여기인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18은 알겠다. 우와, 예뻐. 예쁘다, 예뻐. 네, 센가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지우펀이랑 되게 비슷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예쁘다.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가보진 않았지만. 와, 예뻐. 약간 왕홍 스타일 옷도 있네요. 제가 요즘 진짜 자주 보는 라이브 방송이 있는데 중국 분들이 그 라이브 commercial 하시는 거 그거 진짜 심심할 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확확 변신하는 게 진짜 웃겨요. 옷가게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가 산성보도보다 예쁜 것 같은데? 예쁘다. 근데 제가 중국은 베이징이랑 상하이만 가봤는데 충칭이 훨씬 뭔가 감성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 천이 저 밑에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근데 일로 쭉 가면은 아까 제가 내렸던 산성 산책로인 것 같네요. 예쁘다. 길거리도 엄청 깨끗하고. 야경 보러 갑니다. 야경이 거의 끝났다고 하네요. 몇 시에 끝나요?
很快就要结束了。
Fast, fast. <laughs> 서둘러서 가주세요.
快点走，快点走也没用啊。
谢谢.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拍照需要吗？学生拍照。
이게 뭐야?
红야동拍的，快去了解一下嘛，看一下嘛。
你看还有没有开进？
300위안? 너무 비싼데?
还有笔电。
Sorry.
Hello. 30 picture for you. The front photo 6 for you.
How much?
199.
아, sorry, sorry.
But for you discount, okay.
Sorry.
150. 150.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The last bus will be over soon, so I don't have much time, enough time. Sorry.
You look at this one, okay?
Sorry, sorry. 아, sorry.
Okay.
어떡해.
No, Not changing.
Sorry.
100, okay?
아, sorry, sorry. 죄송합니다. Sorry. Sorry. 제가 시간이 있으면 진짜 할 텐데. 제가 시간이 있으면 할 텐데 막차가 끊겨가지고 못해요.
Next, next.
可以打的。
아니, 와, 아, 저게 약간 왕홍 스타일로 메이크업이랑 옷을 입고 사진을 찍는 건데, 네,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一楼美女，拍照吗？去不去嘛？
괜찮아요. 네네네. 쇼핑몰인가? 좋아, 화장실 좀 가야겠다. 아, 여기가 왕홍 메이크업을 하고 옷을 입고 사진 찍는 그런 데인가 봐요. 종로 가면은 한복 입고 사진 찍는 것처럼 여기에서도 그렇게 찍는 것 같아요. 뭐야? 진짜 사람이야? 저기 사람 보여. 안에 사람 있어. 와, 화려해, 화려해. 와, 맛있겠다. 만두? 뭐 좀 하나 먹을까? 왕홍 언니들. 와, 양꼬치.
15.
So you are not Chinese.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Where are you from?
Turkey. Turkey.
Çok güzel.
Çok güzel.
I've been Turkey, 가지안텝.
Yeah, where?
또 어디 갔더라? 많이 갔는데. 앙카라, 이스탄불, 안탈리아, yeah, so many.
How long did you stay in Turkey?
For one month.
Let me find the. I will find the Korean. Ah, I know it in Korean.
감사합니다.
Ah, yeah.
고맙습니다. 예뻐요?
I for yeah.
예뻐요. Thank you. 와, 진짜 크다.
Yeah, bro. You will recognize it. Last year in Seoul, I was in Seoul.
잠실, 잠실.
Yeah.
석촌호수 롯데타워.
Of course.
응, 롯데타워.
Yeah.
야.
So very nice to meet you. Enjoy. Bye.
Bye. 신기하게 이렇게 나무까지 꽂아줍니다. 아, 근데 너무 너무 길어. 사람들 찌를까봐 무서워요. 와, 이런데 데이트하기 좋겠다. 아주 맛있는 양고기인데 매콤하고 향이 한국에서 먹는 양꼬치보다는 나는 것 같아요. 계단 올라오니까 다시 아까 그 입구가 보입니다. 은근히 매워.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무기로도 쓰겠어. 꼬챙이. 여기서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들고 다니기 너무 위협적이야. Thank you. 저기에다가 버리고 갔습니다. 네, 저는 이제 막차가 끊기기 전에 얼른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시 20분 정도 됐어요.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와, 딸기 왕커. 전화되는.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신기하구만. 깜짝이야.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충칭 정말 짧은 시간 경유를 했는데 사실 제가 충칭에 대한 정보를 아무것도 공부해 오지 않아서 뭔가 즉흥적인 구경이 돼서 영상을 제대로 찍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제가 어찌어찌 해서 편집을 해서 올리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충칭 매력 있어서 나중에 제대로 한번 여행하러 오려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싱가포르에서 뵙겠습니다.